고급스러운 주방을 꿈꾸고 계신가요? LG전자 오브제컬렉션 870L 베이직 상냉장 하냉동 프리스탠딩 4도어 메탈 디오스 냉장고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대용량 870L 위 압도적인 수납력으로 가족의 다양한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4도어 구조 덕분에 자주 여는 공간만 열어 냉기 손실을 줄이고 전기세 절감에도 기여합니다. 세련된 메탈 마감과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 서비스도 신속하고 친절하여 스트레스 없이 교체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매일매일의 만족감을 느끼고 있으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